안녕하세요. 저는 그랑시티 자이에 사는 김시준이라고 해요. 오늘 저의 재미있는 하루를 보여드릴게요. 저의 하루는 유치원에서 시작해요. 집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유치원이 나오니까 힘들지가 않아요. 유치원에서 오자마자 저는 놀이터로 뛰어가요. 놀이터에 가면 제가 좋아하는 놀이기구들도 있고 친구들하고 같이 놀 수 있어서 좋아요. 블럭방도 제가 좋아하는 곳이에요. 여기에 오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신기해요.
솔방울. 솔방울.
날씨가 좋으면 습지공원으로 가요. 저는 매일매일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오늘 저의 하루 어땠나요? 이제 안녕!